십사 쪽 구 번 문제 보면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집합 A, B에 대하여 공집합 아닌 서로 다른 두 집합 A, B가 있어서 A 동그라미 이렇게 쓸게요. B가 A 빼기 B 합집합 B 빼기 A. 이걸 질문한 친구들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프린트에 있는 그 대칭차집합 개념을 이제 전부 다 익히지 못한 것 같아요. 요 녀석이 A 빼기 B와 B 빼기 A의 합집합을 우리가 대칭차집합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 그치? 기억나나? 이런 거 기억나? 대칭차집합이 어느 부분이었냐면 A가 요렇게 있고 B가 요렇게 있으면 여기랑 여기를 합친 부분. 요 두 부분의 합이 대칭차집합이라고 했는데 다음 중 얘랑 똑같은 것은 우리 대칭차집합 프린트의 대칭차집합 성질 중에 제일 마지막 거를 보면 같은 걸 연산을 하면 소거가 된다 요런 게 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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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써 있어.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. 오케이? 오잉? 자, 볼게요. 이게 잘 안 돼. 봐봐. 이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요렇게 해야지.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 돼. 세 개를 그릴 건데요. 어떤 세 개냐면 여기에다가 A 대칭차집합 B를 색칠할 거고 여기다가 뭐, 뭐 색칠해야지 우리가 찾아야 될 거 A. A를 색칠할 거고 걔네 둘을 대칭차집합 시킨 걸 여기다 색칠을 할 겁니다. 자, A 대칭차집합 B는 일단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군데고요. A는 요만큼이죠. 이해돼? 지금 얘랑 얘랑 요 연산을 하라는 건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 거랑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뺀 걸 합집합 시키는 거잖아. 그치? 합집합이라는 건 여기에 들어간 거 전부 다 답, 여기에 들어가는 것도 전부 다 답, 그치? 즉, 그럼 앞에 거 색칠된 거에서 뒤에 거랑 겹치는 부분을 빼고 나머지만 색칠해봐. 요만큼 색칠되지 않아? 아이고, 씨, 뭐야, 씨. 요만큼. 이 두 군데 중에 얘랑 겹치는 걸 빼는 거죠. 그쵸? 어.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얘는 얘랑 겹치니까 빠지고 얘는 얘랑 안 겹치니까 안 빠지고, 그치? 그 다음에 오른쪽 거에서 왼쪽 걸 빼봐. 여기 중에서 얘랑 겹치는 걸 빼면 요렇게 되겠지. 이해돼? 즉 결, 연산한 결과가 B랑 같은 집합이다. 뭐 요런 겁니다. 응.